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금요일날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광화문에서 언론인 몇 분과 저녁을 먹었습니다. 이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듣고 있었죠. 그런데 그 언론인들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상을 현장에서 매일처럼 마주하면서도 견딜 수 있다는 게 말입니다. 그러고 보니 제 자신이 그런 현장을 떠난 지 딱 2년이 됐더군요. 뉴스 앵커에서 하차한 지 2년이 되었습니다. 그 2년 동안 저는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쓴 이 잡초와 우상에는 방관자인가 국외자인가 라는 글이 있죠. 저는 2년 동안 방관자, bystander는 아니었지만 무엇보다도 국외자, 아웃사이더였습니다. 잠깐 무엇에 홀린 듯이 제가 한국당의 조강위원이라는 걸 하겠다고, 그래서 문자 해촉을 당할 때까지 야당을 한번 바꿔보겠다는 혁명가적 생각으로 현장에 들어가 본 적은 있었지만 그곳은 제가 있어서는 안 될 곳이었죠. 국외자. 그런데 이 나라에서 정치든 경제든 어떤 문제든 제도와 전혀 관계없이 살아갈 수 있는 개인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도 제가 국외자였다는 표현을 하는 것은 저 역시 이 나라 정치를 참을성 있게 지켜보는 관객으로만 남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 정치를 참을성 있게 끝까지 지켜볼 도량 넓은 관객이 있을까요? 아마 그런 관객이 있다면 그건 언론인들일 겁니다. 돌아오는 길에 문득 정치는 파이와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우리 정치는 말입니다. 파이 아시죠? 원주율, 원의 둘레를 지름으로 나눈 값이죠. 3.1415926, 저도 그것까지는 외웁니다. 그런데 그 파이는 끝을 모르는 숫자죠. 아르키메데스가 처음 파이를 계산한 뒤로 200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그 어떤 컴퓨터도 끝을 보여주지 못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칼 세이건은 소설에서 우주의 비밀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파이의 숫자는 무작위로 나오지만 놀랍게도 0에서 9까지의 숫자가 정확히 10%씩 나타납니다. 파이가 끝을 모른다는 말은 곧 세상의 모든 원은 아직도 그 정확한 넓이를 숫자로 표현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정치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자, 오늘의 얘기입니다. 이틀 전에 밤에 512조 초거대 예산이 통과되었습니다. 저는 부실 예산이 부실 심사를 한 뒤에 부실한 방법으로 통과했다고 생각합니다. 부실 예산. 예, 조선일보는 예산농단이라는 제목을 붙였더군요. 그 결과 엄청난 돈은 부실하게 집행될 수밖에 없겠죠.
그 예산을 통과시킨 주체는 4 더하기 1이라는 법에도 없는 협의체였습니다. 그 협의체에서 차출된 의원 4명이 밀실에서 아무 기록도 남기지 않고 문자 그대로 주물럭거려서 수정안을 만들었죠. 그 수정안은 4 더하기 1 협의체에 가담한 바른미래당의 당권파, 그리고 민평당, 그리고 대안신당, 정의당 의원들이 지역인, 정의당은 그게 아닙니다만 호남 지역 예산이 무려 1조 1천억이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 조선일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헤드라인으로 예산농단이라는 대담한 제목을 뽑았습니다. 농단. 제 멋대로 일을 벌려서 이익을 혼자서 다 먹어버린다. 독차지한다는 뜻이죠. 신문이 의원들의 이름을 나열하고 있더군요. 박지원 의원은 호남고속철에 500억, 유성엽 의원은 정읍시 벼건조시설에 10억, 정동영 의원은 전주 탄소산단 진입로에 20억, 조배숙 의원은 익산 세계유산 거점센터를 만드는데 14억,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도 고향 하수관로 정비사업에 5억을 당겼고요. 윤호중 민주당 정책위 의장입니까? 사무총장입니까? 이분은 안성구리 고속도로에 500억, 한국당 의원도 지역구 예산 챙기는 예외가 아닙니다. 예결위원장이죠. 이 김재원 의원은 의성 불법 폐기물 행정 대집행 예산으로 무려 100억을 증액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그 일들이 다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신설하거나 증액했겠죠. 그리 생각하면 마음은 편합니다. 어쨌든 512조의 초거대 예산은 거침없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 표결에 참여한 의원 누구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미안해하지도 않습니다. 내년 말에 이들 중에 상당수는 다시 당선되어서 여전히 의회에 있겠죠. 그리고 이 초거대 예산을 집행한 결과를 볼 텐데 과연 어떻게 평가할까요? 저는 그게 자못 궁금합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이제 더 거침이 없어졌습니다. 4 더하기 1의 위력을 이번에 알았으니까 이제 한국당의 반발도 대수로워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내일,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그리고 오늘이군요. 다시 공수처법과 선거법을 밀어붙인다는 전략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문희상 의장이 이번에도 총대를 맬 모양입니다. 그는 예산안을 처리한 뒤에 화장실에서 의사봉을 주승용 부의장에게 넘긴 뒤에 병원으로 직행했다고 했죠. 그런데 11일 오후에 다시 의장실에 출근해서 국회 상황을 보고받았다고 하는군요. 바꿔 말하면 패스트트랙 법안들 상정작전을 점검한 거죠.
제가 어제 방송에서 예산안이 통과될 때 한국당 의원들이 외치는 구호가 알아듣기 어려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언론인들과의 모임에서 물어보니 이렇다고 하더군요. 아들 공천, 공천 대가. 어떻습니까? 아들 공천, 공천 대가. 그러니까 문희상 의장은 자신이 은퇴하는 대신에 자신의 지역구에 서점을 한다는 아들 문모 씨의 민주당 공천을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당 의원들이 아들 공천, 공천 대가라고 외친 것은 여야 합의를 기다리지 않고 문 의장이 예산안을 상정하고 표결을 강행한 것은 바로 아들 공천을 위해 민주당에 충성을 다했다는 의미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어디 문 의장 뿐인가요? 아들 공천에 목을 맨 정치판 원로들 말입니다. 여야 가릴 것 없이 제가 알기로도 열 손가락은 됩니다. 그 아들들이 지식이 있고 정치인으로서 자격을 갖췄다면 대를 위해서 의원을 한들 세습이라고 나무랄 일은 아니죠. 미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나본 몇몇 분들은 솔직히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 어떻든 이 연동형 비례제와 공수처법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당은 야당의 필리버스터를 막을 절묘한 방안을 찾아냈습니다. 이미 언론에 보도된 대로 최대 3일짜리 임시국회를 연속해서 소집하면 야당의 필리버스터 방해 작전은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3일짜리 임시국회요? 그 임시국회 회기 기일을 정하는 것은 다수가 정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4 더하기 1이 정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필리버스터 법안은 그 회기까지만 가능하죠. 그리고 다음 회기에 국회가 열리면 이제 필리버스터를 하지 못하고 필리버스터 법안은 무조건 표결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당이 신청한 필리버스터 법안을 3일짜리 임시국회를 계속하면 모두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제 선거법을 표결할 수 있다는 계획이죠. 이러면 이른바 국회 선진화법에서 재적 5분의 3이 찬성해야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킬 수 있는 제도 자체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국회 과반수만 가지면 언제든 국회 선진화법과 상관없이 어떤 법이든 통과시킬 수 있다는 묘수를 민주당이 찾아낸 겁니다. 그러니 168명, 168명의 4 더하기 1 협의체는 그 자체로 무소불위의 힘을 가진 괴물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예산안은 내년 1년에 국한될 뿐이죠. 1년 동안 국민들 등골을 빼고 빚을 내서 미래 세대에게 짐을 지우는 일이 되지만 연동형 비례제 같은 대통령제와는 어울리지 않는 끔찍한 선거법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밀어붙이는 배짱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이건 대놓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고 민주주의 자체를 위협하는 것인데도 말입니다. 거기다가 공수처법은 많은 헌법학자들이 그 위헌성을 지적하는 제도입니다.
당장 문재인 대통령의 헌법을 가르친 허영 교수님부터 위헌이라고 신문에 기고를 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검경 수사권 조정은 현재의 경찰에 문제 메스를 대지 않고는 너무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촉탁수사, 청탁수사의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지 않고 경찰의 독자적 수사 권한과 수사 종결권을 준다는 건 자칫 검찰의 권력을 제한하려다가 더 위험한 경찰 국가로 가는 길을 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하나 있죠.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집 태운다. 예. 한국당은 지금 로텐더홀에서 연좌 농성 중입니다. 황교안 대표부터 결사항전을 외치지만 글쎄요, 4 더하기 1 협의체 위력을 확인한 민주당은 지금까지는 눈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머리도 깎아보고 단식도 해보았는데 그때마다 목숨을 건다 이런 결기도 보이는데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로텐더홀에 모여 의회 쿠데타가 임박했다며 아무리 외쳐본들 아무도 쳐다보지 않습니다. 언론은 폭풍 전야라고 보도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어떤 비바람도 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판에 바른미래당의 비당권파가 신당 창당에 한 발 더 나갔더군요. 오늘 공개한 새 당명은 새로운 보수당입니다. 새로운 보수당. 줄여서 새 보수당이라고 하더군요. 그렇군요. 한국 최초로 당명에 보수란 단어를 정면에 내건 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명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보수가 되는 겁니까? 더 고약한 것은 하태경 의원이 합류한다고 큰 소리를 쳤던 안철수 전 의원의 여전한 거부 반응입니다. 더욱이 보수란 단어가 들어간 당명이 사태를 더 악화시켰다고 하는군요. 안 의원이 보수를 그렇게 싫어했습니까? 이름에 보수를 명기하면서 중도를 막아버렸다. 이 안철수계 어느 의원의 말이라고 합니다. 장담하건대 그 의원에게 무엇이 보수인지 무엇이 중도인지 물어보면 어떤 대답도 듣지 못할 겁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검찰이 청와대 김기현 전 울산시장 비위첩보 하명수사 의혹 사건. 굉장히 길군요. 막 그냥 비위첩보 하명수사 의혹이라고 하죠. 이 수사가 이제 청와대와 여권 인사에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한국당이 직권남용 등으로 고발한 것이 수사 단초가 될 모양입니다. 조국은 물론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이죠. 그리고 이광철 민정비서관, 최종구 전 금융위원장 등이 해당됩니다. 한국당은 이들이 하명수사 의혹 사건 외에도 유재수 감찰무마 의혹 사건과 우리들 병원 특혜대출 사건에도 연루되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검찰이 가진 smoking gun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송병기의 휴대폰입니다. 이 전화기는 김기현 비위 사실이라는 첩보를 문모 행정관에게 최초에 제보할 때도 사용되었죠. 그리고 청와대와 주로 연락할 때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검찰에게는 smoking gun이죠. 그런데 요즘 검찰 수사를 지켜보고 있으면요, 조국이 장관으로 있을 때 만든 공보 규정이죠. 지난 12월 1일부터 시행한 공보 규정 말입니다. 이 공보 규정이 제대로 효과를 보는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이른바 적폐 수사를 할 때는 전 정부 인사들의 모든 연루 상황이 미주알 고주알 보도되었는데, 이제 검찰이 공식 발표하는 것 외에는 일체 돌아가는 상황을 알 수 없으니 조국은 이 정권에 정말 중요한 공을 세운 겁니다. 방패 하나를 제대로 만들어준 셈이 됐죠. 그 방패는 물론 자신에게도 아주 소중한 방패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너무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이제 밤이 무척 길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새벽이 오지 않을 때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장담드립니다. 새벽은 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